오늘은 점심을 좀 특별한 데서 먹어볼까 합니다. 지금 기차 시간이 1시간 반쯤 남아서 이제 밥을 먹고 1시 1분 기차거든요. 그거 타고 이제 갈 건데, 저기 보이는 게스트하우스에서 길 건너편에 카레집이 있어요. 숲 커리 가라쿠라고 되어 있는 집인데 오늘 저기서 밥을 한번 먹어볼까 합니다. 여기가 일본식 커리집은 아니고요. 약간 인도식 커리집 같은 느낌이 드는 식당인데 그 평이 되게 좋더라고요. 구글 평점이. こんにちは。一人可能ですか？ 자, 여기서 한번 돼지도 있고 머쉬룸, 비건도 있는 것 같아요. 나는 버섯도 좋아하는데 요게 제일 세 단계가 있네요. 일단 카레를 선택하고 그 다음에 매운 정도를 선택하고 대중소를 선택해라. 네. これをください。
はい。
And middle spicy.
3番。3番でよろしいですか？
はい。
はい。
And
ミディアムで。
はいはい。
以上でいいですか？はい。失礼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라쿠라고 하는 게 일종의 체인점인가 봐요. 국내에 7곳, 해외에 2곳이 있다고 합니다. 일본식하고 좀 다른 그런 카레를 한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번역기 돌려봤습니다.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게 12,000원짜리. 예. 걸쭉하지가 않고 국물인데 맛은 있어요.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다 먹고 왔습니다. 커리가 일단 내가 기대하던 걸쭉한 커리는 아니었어요. 커리찌개? 예, 약간 카레찌개 같은 느낌이었는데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었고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메뉴판 가격이 세입 가격, 그러니까 세금 후 가격이라서 1200엔만 딱 받더라고요. 그 정도면 정당화가 될 것 같아요. 아주 멋진 그런 맛은 아니었는데, 그래서 제가 미각이 워낙 뛰어나지가 않아 가지고 저는 편의점 음식이나 이런 데서 하는 음식이나 뭐가 차이가 나는지 잘 모르겠는 그런 사람이라서, 근데 먹을만 했어요. 네. 이 동네에서 이런 집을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기차 시간까지 게스트하우스의 아름다운 주방에서 느긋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때까지 모든 계획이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였죠.
아, 行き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자, 이제 기차역으로. 이 기차역이 작년에 만들어졌대요. 복합 건물로. 기차역이랑 쇼핑센터 비슷하게. 요 동네에서는 눈에 띄는 건물 중에 하나고요. 나 저기 있는 저게 무슨 백화점인 줄 알았더니 빠친코예요. <laughs> 빠친코를 무슨 저렇게 크게. 영화관도 있네. 조금 일찍 들어왔습니다. 기차 시간보다. 우리나라도 요새 저 슬램덩크가 되게 유명하던데.
すみません. 시간이 좀 남은 김에 기차표 예약이나 좀 해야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여기 와카나이에서 아사히카와까지 가는 특급 기차가 하루에 3편이 있는데 아침 6시인가에 한 편 있고 지금 오후 1시에 있고 저녁에 있거든요. 근데 지금 남아있는 train들이 전부 다 cancel됐답니다. 눈 때문인 것 같은데 진짜 어이가 없어요. 지금 제가 아사히카와에 되게 좋은 호텔을 예약해놨거든요. 비즈니스 호텔이요. 개인실. 이때까지 계속 도미토리에서 자다가 이번 여행에서 처음으로 개인실 호텔을 예약해놨어요. 그래서 지금 호텔은 이미 이제 오늘 못 가면 날리는 거죠. 제가 여행하면서 참 별일을 다 겪어보는데 이런 일은 진짜 처음이네요. 이렇게 기차 때문에 cancel되고 연착되고 막 난리가 어제부터 시작해서 난리야 난리. 와. 지금 방금 이제 물어봤는데 지금 남아있는 유일한 희망은 뭐냐면 저녁 6시 3분에 나요로로 가는 local train 소야라고 하는 특급 말고 되게 느리게 가는 거예요. 역마다 서는 거예요. 한 3시간 걸린다고 하는데요. 나요로라고 하는 곳까지 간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9시쯤 도착하겠죠. 밤 9시에.
시간표를 확인해보니 나요로에서 아사히카와까지 가는 완행열차가 10시쯤에 있었습니다. 그 기차를 타면 아사히카와에는 거의 12시 가까이 되어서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역무원도 나요로에서 아사히카와까지 가는 그 마지막 기차가 정시에 출발을 할지 또 출발은 할지 자기는 알 수가 없답니다. 이 말은 나요로까지 가더라도 거기서 또 고립될 수도 있다는 뜻이 됩니다. 마지막 기차가 확실히 출발한다면 아무리 느리게 가는 기차라도 나요로행 기차를 무조건 타겠지만 그걸 알 수가 없으니 너무 불안했습니다. 그래도 가야 했습니다. 불확실한 가능성에 도전해보기로 하고 저녁 6시까지 5시간 동안의 무한 기다림을 시작했습니다.
그냥 좀 마음을 편하게 먹기로 했습니다. 게스트하우스의 그 라운지에 잠깐 가서 앉아 있어도 되는데 이미 체크아웃을 했기 때문에 다시 들어가는 건 좀 민폐인 것 같고요.
6시까지 여기 2층에 괜찮은 공간이 있더라고요. 와카나이 역인데 여기가 이제 영화관이고요. 여기 2층에 이렇게 공용 공간이 있어요. 게다가 여기 전기선도 꼽을 수 있게 돼 있고 인터넷도 가능하도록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공간에 한 사람당 하나씩 꽂을 수 있다라고 돼 있어서요. 여기서 좀 시간을 보내다가 가야겠습니다.
일본에서는 찾기 힘든 이런 혜자스러운 공간 때문에 영상 편집도 하고 영상 정리도 하면서 그래도 시간을 지루하지 않게 보낼 수 있었습니다.
네, 지금 방금 저거를 번역기 돌려봤더니 원래 있던 그 5시 44분, 23분 차들, 특급 열차들은 전부 취소고요. 밑에 빨간 색깔로 되어 있는 거 8시 3분 열차, 이거는 로컬 열차인데 나요로까지만 가는 거고요. 그거가 이제 재개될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 밑에 보면 나요로에서 아사히카와까지 가는 17시 25분 열차가 재개 예정이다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예정대로라면 나요로에서 아사히카와로 가는 기차를 갈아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 희망이 좀 보이긴 하는데 지금 현재 시간 5시 35분이거든요. 저를 비롯해서 아직까지 이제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조금 있습니다. 이렇게 많지는 않은데 대부분 다 포기하고 돌아간 것 같고요. 지금 기차는 30분 남았는데 아직까지 안 들어오고 있고요, 플랫폼에. 일단은 그 6시 3분 나요로로 가는 기차가 안 가면 차라리 여기 스테이 와카나이에 하루 더 묵고 내일 가면 되고요. 물론 이제 기존에 예약해놨던 호텔은 날아가는 거지만 어쩔 수 없죠. 근데 이제 나요로로까지 기차가 가는데 거기서 만약에 연결편이 없다. 그러면 이제 그건 진짜 최악이에요. 그럼 나요로에서 완전 미아가 되는 거고요. 저는. 그 밤에 이제 물론 숙소가 그 근처에 찾으려면 있겠지만 제가 좀 찾아보니까 너무 비싸더라고요. 차라리 그냥 여기에서 자고 제일 첫 차 타고 가는 게 더 빠르겠다, 더 낫겠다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고요. 이제 아사히카와로 어떻게든 가게 되면 아사히카와 호텔에는 연락을 해뒀어요. 자정 넘어 도착할 것 같으니까 체크인 좀 할 수 있게 해달라. 그래서 봉투에 열쇠를 넣어 놓겠다 이렇게 하더라고요. 예.
어쨌든 그래서 아사히카와까지 가게 되면 그나마 이제 최선이고요. 아무튼 이런 세 가지 옵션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 기차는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데, 아까 이제 그 공지문 상으로는 기차가 들어오는 걸로, 출발하는 걸로 그렇게 돼 있긴 하더라고요. 이제 아무것도 믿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한 칸짜리 기차입니다. 제 시간에 오긴 왔네요. 다행히 제 시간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 시간에 출발해야 되는 이유는 나중에 나로요에서 환승 시간이 20분밖에 안 되는데, 이때까지 경험으로 봤을 때 20분은 너무 아슬아슬한 시간이에요. 이게 눈 때문에 연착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거든요. 엄청 천천히 가는 기차라서 완전 완행열차예요. 지금 한 량짜리 기차잖아요. 그래서 이게 제때 출발 안 하면 환승해서 마지막 열차를 갈아타기가 힘들 것 같은데 일단 제때 출발했습니다. 지금 이 기차에 타고 있는 사람이 저하고 저 포함해서 3명밖에 없어요. 근데 그 3명 전부 다 저 두 사람도 아까 와카나역에서부터 있었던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랑 똑같이 지금 나로요로 가고 있는 사람들인데, 아 진짜 이런 기차를 다 타봐보지 정말. 한 칸짜리. 있을 건 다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조금 기분이 약간 으스스합니다. 기차도 한 칸짜리 기차에다가 승객도 둘밖에 없고 승무원도 저기 운전사 한 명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 한 칸짜리 기차에 남자 3명이 지금 타고 있는 거예요. 그 주변에는 불빛 하나 안 보이는 길로 가고 있고, 여기가 어딘지는 오로지 구글맵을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아, 나로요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어떻게 들어가는 거지? 야, 이렇게 작은 작은 열차 타고 왔어요.
지금 역무원들은 다 퇴근하고 없고요. 당연히 일단 시간표상으로는 22시 15분에 아사히카와행이 있습니다만, 또 특별히 이렇게 기차가 정지됐다거나 이런 게 잘 안 보이는데 일단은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 사람도 나랑 똑같이 지금 아사히카와로 가려고 하는 사람인데요. 계속 막 우왕좌왕하고 있어요, 둘 다. 다행히 저분이 일본 분이신데 지금 그 역무원한테 물어봤대요. 이 기차랍니다. 지금 이게 아사히카와에서 온 기차인데 나요로까지 왔다가 다시 돌아가는 기차인 것 같습니다. 지금 시간이 조금 이제 15분에 출발하니까 20분 남아있어요, 시간이. 역 밖으로 한번 나가볼까? 여기가 나요로, 나, 나로, 아까부터 계속 헷갈리네. 나요로라는 마을입니다. 나 기차 때문에, 이놈의 기차 때문에 진짜 생전 이름 듣도 보도 못한 이런 마을에 오게 되다니. 크리스마스 트리가 엄청 큰 게 있네. 아이고, 편의점이 없나. 저녁을 빵 쪼가리 하나 때웠더니 그 빵도 그 빵 사느라고 기차 놓칠 뻔했어요. 근데 산 빵이 하필이면 카레빵이야. 지난번에도 카레빵 골라가지고 카레빵 진짜 싫어하거든요. 난 단팥빵인 줄 알았는데 카레빵이더라고. 보자, 큰 길을 나가면 편의점이 보여야 될 텐데. 네, 편의점에 편자도 안 보입니다. 편의점에 편자도 안 보여. 아, 몰라, 씨. 안 사먹어. 갈래요. 춥다. 내가 이번에 기차역에 들어가고 나오는 걸 꼭 찍어야 되는 컨셉으로 다니고 있거든요. 근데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 이상한 기차역도 찍게 되네. 나요로. 이름이 참 예쁘다고 해야 되나, 신기하다고 해야 되나. 에휴.
진짜 다행이에요. 아사히카와라고 적어놨죠. 이야, 이제 아사히카와 갈 수 있어. 타버릴까?
閉める際は周りのお客様にご注意ください。
고마워.
This is a local train bound for Asahikawa.
아이고, 기차 이쁘다.
This train will not be stopping at Mizuho.
지금 이 시간에 아사히카와에 가면 버스가 없어요. 택시 탈 수는 없으니까 걸어가야 돼. 2km밖에 안 되니까 한 20분 걸으면 돼요. 내가 생각해봤는데 여행하면서
普通列車旭川行きです。瑞穂、北永山には止まり ません。
숙소에 12시 넘어 도착한 적이 있었나?
整理券をお取りください。 一番前の ドア横 の開けるのボタンでドアが開きます。
옛날에 있었던 것 같긴 한데 아주 오래전이라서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어쨌든 오늘 아사히카와에 못 갈 줄 알았는데 가긴 가네.
閉 める際は周りのお客様にご 注意ください。
와, 가긴 가.
This is a local train bound for Asahikawa.
인간 승리다 진짜. 지금 거의 다 왔는데요. 잠이 와 죽겠습니다. 어제 잠을 좀 설쳐가지고 너무 잠이 와요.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사람이 진짜 없네요. 자정이 가까운 시간이라.
아사히카와 오랜만이다. 제가 이거 왔다는 얘기 했었던가요? 예전에? 5년 전에 여기 여행할 때 그때 아사히카와까지 기차 타고 와서 여기서 이제 차를 렌트해 가지고 그때도 눈이 되게 많이 왔었는데 택시를 타도 되는데 택시를 한번 타본 적이 없어서 그냥 걸어가겠습니다. 2km 정도 되는데 여기서 제설차들이 벌써 움직이네요. 이 시간에 도시를 걷는 거는 조금 느낌이 이상하네요. 그냥 지나가는 사람들도 없고 굉장히 적막한데 나 혼자 뚝 떨어진 느낌이랄까, 좀 이상합니다. 상당히. 오는 길에 짐벌이 지금 맛이 완전히 가버렸어요. 그것 때문에 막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조작하다가 눈길에 미끄러졌어요. 이쪽 길이 이제 제일 번화한 길인데 저쪽에 보면 아직까지 뭐 술집들이 문 연 곳들도 있고 또 편의점도 한 서너 군데 정도 지나왔어요. 지금 저거 보이시나요? 타워에 적혀 있는 거 마이너스 15.6도입니다. 마이너스 15.6도. 근데 그렇게 춥게 느껴지지 않는 건 왜 그럴까요? 여기 이 호텔입니다. 네, 타비스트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토키와라고 되어 있는 이 호텔이에요. 정문을 열어두겠다고 했었는데 열려 있겠죠? 설마 이쪽인가? 호텔이 아닌가? 저쪽으로 들어간다. 여기가 정문인가 봐요. 아까 그게 술집인 것 같고. 아, 문 열려있다.
이 봉투를 하나, 여기 있네요. 예, 투준역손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사히카와 305호, 305, 303, 305, 305. 자, 이런 방입니다. 그래도 샤워실랑 화장실 다 있고, 여기가 명목은 더블룸이에요. 더블룸이네, 더블룸. 2일 동안 6,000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제 와카나이보다 더 싼 거예요. 좀 낡은 호텔이긴 하지만 이 정도면 뭐 훌륭합니다. 예. 아, 드디어 도착했어요. 와, 진짜 힘든 하루였다. 아, 정말. 그래도 방이 좋아요. 여기 밖에 경치도 보이고, 여기 열면 계속 열어야 되네. 열면 이렇게 경치도 보여요. 이렇게 문이 신기하다.